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보타니 찌개입니다. 선물 받은 보타니 찌개가요, 오늘 피었는데요. 제가 너무 늦게 이렇게 왔더니 입을 딱 다물었어요. 내일도 아침 일찍 나가야 돼서 오늘 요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 드립니다. 시간이요, 5시 반이 넘었어요. 조금 화면이 어두울 수 있어요. 궁금하신 거 빨리 좀 찍어 볼게요. 자, 요거를 관리하기를 물어보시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묵은주예요. 이 정도 자라려면은 한 10년 정도 묵어야 된다고 해요. 지금 이게 3년 됐고요. 이게 2년 차예요. <laughs> 요렇게요. 이게 보통 5만원, 뭐 45,000원 뭐 이렇게 팔 때 이게 가지고 온 건데요. 요거 <laughs> 3년 차도 이렇게 꽃송이가 하나 올라오긴 했어요. 제가 이걸 키워보니까요, 좀 화분을 좀 크게 써야 됩니다. 그래야지 얘가 이 뿌리도 활성화가 잘 되고 이렇게 돼요. 너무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너무 작은 화분에 키웠어요. 요런 화분에 키웠어요. 요렇게 한 포기만 딱 요렇게 돼서, 요건 별피기 바람꽃이에요. 이것도 작년 거도 있고 재작년 거도 있고 요건 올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 키우니까 활성화가 빨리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작년에요. 작년 여름 그 잠자러 갈 때 있죠. 그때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는 크게 옮긴다고 이렇게 옮겼는데요. 더 크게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자라려고 하면은요, 땅심을 받아야지 된대요. 이거 보통 농사 지시는 분들은 그냥 땅에다 키우신대요. 땅에다가 몇 년 이렇게 키워갖고 출하될 때 이거를 이렇게 떠서 포트에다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출하를 하신대요. 그래야지 이게 뿌리가 크게 이렇게 자란답니다. 이게 속에 보면 뿌리가 엄청나게 이렇게 크답니다요. 그걸 모르고 작게 이렇게 키웠는데요. 요거는 분갈이 하실 때 화분을 좀 크게 사용하시고요. 올해 수입돼서 들어온 거 44,000원 뭐 이렇게 하잖아요. 5만원짜리 요런 건 그래도 올해 2년생이라고 해요. 작년에 수입, 그러니까 재작년에 수입 들어와서 작년 한 해 묵어서 이렇게 나온 거죠. 올해 수입 들어온 건 작년 겨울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벌써 한 몇 개월 된 거예요. 44,000원짜리는. 그렇게 해서 나와가지고 있는데, 꽃을 보시고요. 건드리시지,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포트에서 보시고 꽃이 이제 이렇게 오기 시작하잖아요. 꽃을 보시고 난 다음에 화분에 이제 분갈이해서 옮기실 때는 큰 화분으로 이렇게 옮겨 주시고요. 영양제를 제가 이런 구근 식물들을 키울 때 영양제를 미리 올려 놓으니까요, 꽃대를 많이 안 올려주는 경향이 있어요. 얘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적당히 영양제는 올려놓고 보시고, 꽃이 다 지고 나면 이걸 키울 때 덩치를 키워야 될 때 있죠. 그럴 때는 영양제를 조금 좀 이렇게 올려주시고 액비도 주시고 이래 보세요. 구근 식물들을 제가 영양제를 많이 올려놓으니까 꽃이 꽃대를 안 올려주고요, 잎을 막 올려주는 경향이 있어요.
상록 누르고도 영양제 몇 개 올려놨더니 잎을 이렇게 쭉 올려버리고요. 해서 영양제는 적당히 그냥 올려놓고 이렇게 키우시는 걸 추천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요즘 풍로초를 분갈이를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털고 해도 되냐 어째야 되냐 많이 물어보시는 분 많으신데요. 얘가 풍로초가 조금 좀 시원찮아 가지고 제가 다 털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 분갈이를 했는데 아침 저녁으로 물을 한 번씩 주는 게 좋아요, 풍로초는. 그래서 요게 조금 불안해서 제가 이렇게 저면을 해놓고 갔어요. 활착이 잘 되라고. 약간 좀 달팽이가 있어 가지고요. 얘가 좀 시원찮아졌어요. 겨울에도 달팽이가 있어요, 우리 집에. 그래서 에이구 요놈의 달팽이가 이렇게 그 진액이 있으면은 얘가 꽃들이 좀 시원찮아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팽이를 제가 잡고서 흙을 다 털고 분갈이를 하고 요렇게 저면을 했어요. 그늘에 두시고 혹시 풍로초 분갈이 하셨으면은 요렇게 저면을 좀 해보세요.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셔도 괜찮아요. 이게 이제 저녁부터 이렇게 저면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꺼내놔도 됩니다. 요렇게 해서요. 요런 것도 좀 참고 좀 해주시고요. 골드쿠인 어제 분갈이 요렇게 했는데 하루 정도 됐어요. 요런 것들이요. 요렇게 하루 정도 됐는데 다 괜찮죠. 수국도요. 어제 물 듬뿍 줬고요. 오늘도 물 한번 듬뿍 줄 예정이에요. 하루에 한 번씩 줘야 돼요. 분갈이 하고서는요. 요거 임파첸스 서양 물봉숭아도요. 5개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요. 하나도 안 시들거리죠. 자, 요렇게 해서 되어 있고요. 벌레잡이 제비꽃을 구매하셔가지고요. 이거 분갈이 해도 되냐고 또 여쭤보시는 분 계시는데요. 저 이거 어저께 하루 된 거예요. 넓적한 화분에 있었는데요. 요거를 좀 옮겼어요. 여기 수태에도 요렇게 놔두고 여기 야생토 요런 데도 놔뒀는데요. 저는 야생토에 키우니까 더 편리해요. 제가 이게 흙이 바짝 마르면 요게 좀 색깔이 진한 게 노란 게 약간 옅어져요. 그러면은 물을 듬뿍 한 번씩 주고요. 햇볕은 1시간에서 2시간 사이로 들어오는 그런 장소에서 키우니까 이게 잘 자라요. 무난하게요. 이게 잇꽂이 된 거예요. 전부 다 한 1년 됐죠. 잇꽂이가 시작한 지는. 자, 요렇게 해서 했는데 적화 모라넨시스예요. 모라넨시스 중에서도 약간 좀 빨간색으로 피는 건데요. 작년 가을에 좀 큰 거를 나눔을 한 7, 8포트 드리고 나머지 또 요렇게 잔잔한 거 남아있는 게 요만큼 컸어요. 그래서 여기 고무신 화분에다 요렇게 옮겨 봤는데요. 위에다가 그냥 가만히 얹어 놓으시면 돼요. 저도 이렇게 얹어 놨어요. 이렇게요. 뿌리도 없어요. 요렇게 돼갖고 요렇게 그냥 얹어 놓으시면 돼요. 뿌리 없어도 뿌리가 자동으로 나와요. 얘는 누를 필요도 없고 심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
자, 요거요. 아그나타 흰색 요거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가지고 온 거 요렇게 생긴 거요. 요것도 그냥 위에만 요렇게 조금 좀 뿌리를 묻었어요. 요거는 뿌리가 조금 있더라고요. 요거는 그 수태에 돼 있는데요. 수태를 조금 끼어서 요렇게 했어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색깔이 하얘지면은 물을 주시면 돼요. 요게 색깔이요. 뉴질랜드 앵초는요, 물을 너무 안 주시면 안 돼요. 제가 이거를 키워보는데요, 이틀에 한 번꼴로 물 주고요. 습도 스프레이는 하루에 한 번씩 해주셔도 돼요. 잎이 이렇게 습도가 있으면 이렇게 싱그럽게 자라는데요. 습도가 없으면 약간 이렇게 말리기도 하고, 이렇게 말리는 이유는 제가 난로 가깝기도 하고 얘가 조금 좀 익어서 이런 현상이 좀 일어나기도 하지만 병충해가 와도 이렇게 좀 말리는 경향이 있어요. 자, 요렇게 해갖고 습도 조금 유지하면서 요렇게 키워야지 잘 자랍니다요. 자, 요거는 K 개슈. 그 다음에 요거는 아메더스트가 아니라 아메티스트랍니다. 구독자님 감사드려요. 토동이 다육에서 약간 좀 이게 그 냉해를 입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아주 뭐 쪼글쪼글 해가지고 살 것 같지도 않아요. 이렇게요. 막 삐들삐들 다 마르고 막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분갈이를 이런 거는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미름 몰약을 요렇게 풀어 가지고요, 저면을 하루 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요런 거는요, 하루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한 이틀 정도 이렇게 저면을 해야 돼요. 저면을 하고 나서 바깥으로 빼내 가지고요, 한 10일 정도 물 안 줘요. 아무것도 안 하고 스프레이만 한두 번 요렇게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미름 몰약 같은 게 있으시면 넣어서 스프레이 싹 해주고요. 한 열흘 정도 기다려 가지고 이게 있죠, 이 흙이 바짝 말라야 돼요. 열흘에서 보름 정도 이 흙이 완전히 바짝 마를 정도로 이렇게 했다가 또 저면을 한번 하세요. 푹 이렇게 해서 얘가 회복이 되잖아요. 한 달 정도 그렇게 반복을 하다가 회복이 되면 분갈이 하셔야 돼요. 그냥 분갈이 하면 얘 살지도 못해요. 자, 요런 상태가 돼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관리하셔야 됩니다. 와, 복주머니 이쁘지요? 이거 별거 아닌데도 참 이쁩니다. 저는 작년에 이 복주머니를 엄청 또 예쁘게 봐가지고 올해 나오자마자 그냥 이렇게 업어왔어요. 코랄벨 카랑코에가요, 이제 요렇게 꽃이 지는 것도 있어요. 요렇게 지면 요런 것도요, 씨방이 요렇게 꽃이 요렇게 지면서 영양분을 빼앗아 가거든요. 요런 식으로 따주셔야 돼요. 그냥 놔두시지 마시고 요렇게 진 꽃은요, 그래야지 나머지가 있는 꽃들이 요렇게 예쁘게 감상을 할 수가 있어요.
초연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렇게 해서 지잖아요. 요렇게 마를 때 요게 나름대로는 또 영양분을 여기서 빼앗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요렇게 지면은 똑똑 요렇게 따내셔야 됩니다요. 빨간 것도 계속 저도 져요. 지는 꽃을 따주고 요렇게 키우고 있어요. 엄청 잘 자라고 있죠. 물 좋아합니다. 저 이틀에 한 번꼴로 주고 있어요. 아, 드디어 필라고 하네요. 라케나리아. <laughs> 자, 이것도 뭐 한 근 3개월 피고 있는데요. 하루에 한 10개 정도를 따내는 것 같아요. 시든 꽃을요. 요렇게 보면 시들어요. 자, 요런 시든 꽃을 따내야지 이렇게 예쁘게 자랄 수 있어요. 엄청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나요? <laughs> 시노티아 붓꽃 오늘 조금 또 피었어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거 다 피면 예쁩니다요. 야, 이거 정리, 이거 다듬어 줄 시간이 없어갖고 제가 이러고 있네요. 조금 이따 밤에 저녁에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장미행초 이것도 빨리빨리 이렇게 시든 꽃을 따야 됩니다. 벌레가 곰팡이가 펴요. 이거 빨리빨리 이렇게 해요. 날이 뜨거워지면 이래요. 오늘 아침 온도가 2도여가지고 제가 문을 못 열어놓고 갔다 왔어요. 그랬더니 하우스가 한 20, 30도 가까이 올라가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낮에 엄청 더웠을 거예요. 중간에 누가 사람이 있으면 이거 문을 열어주면 되는데요. 문을 못 열어줘 가지고 제가 5시쯤 도착을 해서 그래도 1시간가량 이렇게 열어놓는다고 열어놨어요. 시원하게 낮에 통풍을 시켜야 되는데 요즘은 아주 애로점이 많습니다. 이래가지고요. 자, 꽃 잘 피고 있고요. 아주 뭐 대모로도 엄청나게 예쁘네요. 레오폴드도 이렇게 예쁘고요. 보라색 초연초 이거 작년에 키우던 거요. 엄청나게 잘 자라고 있죠. 아주 뭐 꽃이 피면은 개화기간이 엄청나게 길게 들어옵니다. 저는 장미행초가 지금 피고 있어요. 이렇게요. <laughs> 햇볕이 없어가지고 이렇기도 합니다. 요건 녹화만병초인데요. 이렇게 피기 시작하네요. 이제. 자, 분홍 리수분 오늘 분갈이 한 지가요 5일째예요. 5일째. 그런데 이제 요렇게 저기 하고 흙을 다 털어서 요렇게 했지만 물을 지금까지 매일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활착이 잘 되는 모습입니다. 다행이에요. 아젤리아 세상에 너무 예쁘죠? 자, 요거 금황, 요거 빨간 거 미션, 요거 켈리, 요거 아쿠아플러스, 자, 요거 청양 하얀색, 요거 선녀 불꽃 6개예요. 요즘도 사륙이 4,000원씩 해서 6포트 사륙이 24인데 2만원에 요렇게 보내주고 계셔요. 아주 이쁩니다. 자, 요거는요 네팔 요종이에요. 요것도 꽃이 굉장히 좀 오래 가고요.
요거는 산색 <laughs> 크리산세멈입니다. 자, 요거는 은엽 가자니아예요. 이것도 지금 잎을 담으네요. 지금 요렇게 피고 있는데 꽃이 피면 이것도 핑크핑크한 게 굉장히 예쁩니다요. 자, 요거 그 왕수선화라고 했잖아요. 아, 또 요것도 이쁘고 노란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정말 큽니다. 제 주먹보다 더 커요. 이렇게 수선화가요. 이렇게 클 수 있나요? 요렇게 크답니다. 후쿠시아 베라입니다요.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었잖아요. 많이 털었죠? 오늘 하루 정도 됐어요. 여기 하루 됐어요. 어제 분갈이 했는데 아직은 괜찮은 모습입니다. 요렇게요. 요것도요. 아주 이쁩니다. 이거요. 색감이 진짜 요런 거 오묘하죠. 비올라. 색깔이 한 다여섯 가지 돼요. 자, 요거는 별피기 바람꽃이고요. 데이지가 뭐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laughs> 랜디고요. 자, 요거는 운간초입니다. 자, 요렇게 빨갛게 피기도 하고 하얗게 피기도 하고요. 요거는 요즘에 두 가지가 더 나왔어요. 요거 이중톤. 요것도 이중으로 요렇게 핍니다요. 그리고 요렇게 세 가지 요렇게 합식해 놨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피어 있었어요. 엘리자베스 사랑초요. 요거는 아주 초에 갖고 왔던 향카네이션 열심히 잘 피고 있죠. 레이시아 히어유 여전히 잘 피고 있고요. 요거는 그 보라색 캄파눌라고요. 요거는요 미니 천원국 외성종이에요. 요렇게 핍니다. 지금 두 개가 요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요. 보라색 요거 사계패랭이요. 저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피고 있어요. 햇볕이 <laughs> 모자라는. 근데 그것도 이렇게 뒤에 이렇게 물러나 있고요. 요게 뭐냐 하면요, 에리카예요. 에리카. 예전에 요 돈키호테 야생화에서 가지고 왔는데 요것도 보면 아주 예쁩니다요. 요거 에리카고요. 요건 유나입니다. 유나 보르니아예요. 시클라멘은요, 햇빛이 많이 없어도 이렇게 잘 피어요. 아주 쨍쨍한 데보다도 반양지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자, 요거는 원종입니다요. 요건 누운 주름이고요. 아네모네예요. 아네모네인데 저는 3개만 갖고 왔었잖아요. 토동이 다육에서 이거 관리 못한다 그래서 조금 몇 포트 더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합식을 했어요. 합식한 지 어저께 합식했어요. 이것도 통풍이 잘 돼야 되지 통풍이 잘 안 되면 좀 어려운데요. 사실 이거 다 빨아서 헹궈서 제가 했어요. 거기서 가지고 와가지고요. 근데 활짝 잘 하네요.
깽깽이가요, 걱정입니다. <laughs> 깽깽이를 꽃을 다 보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셔야 되는데요. 깽깽이가 건드리게 되면 이렇게 돼요. 잎이 다 올라와 버려요. 저번에 이걸 가지고 와서 이렇게 했잖아요. 제가 기존 있던 거 하고 분갈이를 했잖아요. 뿌리를 건드려 놓으니까 이렇게 다 잎이 다 올려와 버립니다요. 자, 이렇게 돼서 했는데 이거 지금 꽃 몇 개 볼런지 모르겠어요. 볼 수 있을런지. 자, 깽깽이 구매하신 분들이요, 꽃 다 보시고 나서 분갈이 하세요. 잘 살아요. 노지에 심어도 잘 살고. 그런데 꽃대가 올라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주 건드려 놨더니 좋다고 막 잎이 다 올라와 버립니다. 자, 요거 토동이 다육에서 모델 하던 거 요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저도 여기 한 포트 있었잖아요. 자, 이거를요 다 씻었어요. 제가 물로 다 씻어가지고 흙 요렇게 배수 잘 되는 흙으로 해가지고요, 50% 구매하는 50%에다가 마사 30, 펄라이트 20% 정도 요렇게 비볐다고 보시면 돼요. 해가지고 싹 씻어갖고 요렇게 해놨어요. 요렇게 하다가 한 달 정도 이제 요렇게 안에서 관리하다 보면 뿌리가 다 내려요. 그러면 노지에 갈 때는 그대로 뽑아서 식목일 지나고 그냥 심으면 돼요. 그럼 노지 월동도 잘 됩니다. 요즘에 아네모네 바람꽃이라고 나오는 거 있어요. 색깔이 세 가지인데요. 요게 그 아이예요. 이게 한 3년 전에 이게 분갈이 해 놓은 건데요. 요렇게 해갖고 이제 두 해 여름을 지나고 올해 이제 요렇게 또 요렇게 되는데요. 4년생도 있고 이래요. 요게 여러 촉입니다. 자, 요거를 구매하신 분들은요, 꽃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 분갈이를 하세요. 왜 그러냐면 이게 털어서 분갈이 하니까요, 꽃을 안 보여줘요. 잎만 막 쭉 자랍니다. 바람꽃 종류 그렇게 해주세요. 무스카리예요. 자, 요렇게 피는데요. 잎이 너무 무성하잖아요. 구독자님께서 하우스님, 저는 요거 잎을 간단하게 요렇게 잘라줬더니 꽃이 돋보이고 더 예뻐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이게 무스카리가요, 구근이 굵은 게 아니고 옛날 재래종 있죠, 가느다란 거, 그 아이예요. 몇 년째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는 거예요. 골든벨도요, 엄청나게 이렇게 꽃을 올려줬는데 이게 좀 보세요. 너무 많이 자랐죠. 이렇게 돼서 한 40, 50개 이렇게 잘라내고요. 지금 요렇게 간간히 올려주고 있어요. 후리지아 몇 년째 이렇게 키우는 거, 구근 심은 거요. 꽃 피려고 이제 꽃이 요렇게 많이 저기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일본 물망초 실생이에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꽃이 많이 피진 않아고요. 여기 끝에서 요렇게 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종 구매해 온 건 아직 꽃이 안 올려주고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피고 있어요.
사계패랭이고요. 페모가요 오늘 조금 더 피었습니다. 이렇게 오렌지인가 봐요. 요거는 핑크네요. 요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두 개 한번 요렇게 딱 심어봤어요. 완다행초 오늘 해 3년 차예요. 너무 이쁘죠? 꽃핑크. 그 다음에 이거 벨벳 죽어가지고 올해 새로 사다 심었어요. 예, 이렇게 블루 한색, 요거 노랑입니다. 토끼쌀이가요. <laughs> 햇볕이 모자라서 색감이 핑크가 안 들어오고 이렇게 됩니다. 분홍색 향기 별꽃이에요. 예전에 한 촉 딱 갖고 왔었는데요. 자, 요렇게 많이 피죠. 많이 잘라냈어요. 많이 핍니다. 저쪽에 것도 많이 피고 있어요. 자, 요거 바비아나 루브로시니아. 자, 요거 15,000원짜리요. 요거 처음처럼 해서 데리고 나요. 그대로 그냥 이게 보고 있습니다. 꽃을 다 보고 나서 분갈이 할 거예요. 아따, 색감 정말 아주 그냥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요 꽃향기에서 선물 받은 상록 노루귀요. 자, 요런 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자, 나눔 다 드리고요. 제가 요만큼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세 가지가 있어요. 흰색, 분홍색, 요거 보라색. <laughs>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요것만 있어요. 제가 많이 나눔 드렸죠. 선물을 저도 받았었어요. 일신님께요. <laughs> 그래가지고서 제가 큰 화분으로 많이 번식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나눔 드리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세 가지로 있습니다. 유구마치목이고요. 아이고, 요것도 뭐 가만히 보면 깔끔하고 예쁩니다. 요거요. 자, 그리고 디네마난. 그 다음에 요거는요, 석곡이에요. 요거 요런 종류인데 작년에 부작해 놓은 거예요. 올해 꽃 되게 많이 피고 있어요. 이렇게요. 이 꽃 피는 호야가 이제 조금 있으면 꽃이 펴야 될 텐데요. 아직 꽃몽우리가 아직 커지지를 안 하고 있어요. 요게 꽃몽우리거든요. 요렇게 빼쪽빼쪽 나온 게요. 꽃몽우리는 많은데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자란 요렇게 꽃 피려고 하고 있고요. 삼색 무늬영채는 햇볕이 부족해 갖고 정말 꽃이 예쁘지가 않아요. 아직 해가 많이 들어와야지 꽃이 예쁜데요. 동백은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laughs> 너무 잘 피고 있죠, 동백이요. <laughs> 습도 좋아합니다. 자, 여기 레몬을요. 레몬꽃 언제 피어요 하고 질문하셨는데요. 레몬꽃 정식으로 키우면 5월 달에 꽃 피어요. 5월 달에. 그러니까 아직 멀었어요. 제가 지금 레몬 저렇게 하나씩 따먹어요, 지금. 레몬 한 5개 따먹었어요. 앞쪽으로 지금 레몬이 없죠? 손 닿는 데는 따먹고 저기 손이 안 자라가서 지금 저러고 있어요. 뒤에는요, 히말라야 등불도 꽃이 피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저쪽에 멀리 보시면 지금 풍년화가요, 2달째 조금 저렇게 엄청나게 피고 있어요. <laughs> 핑크색이에요. 거리가 멀어 가지고요, 한 3m 정도 되는 거리에 저러고 있거든요. 위에 요렇게 작년에 키우던 것도요, 안 죽고 그래도 많이 이렇게 했는데 유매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 꽃이 많이 맺혀 있어요. 녹화가 어제보다 굉장히 많이 피었어요. 요거요. 녹화 만병천지, 찐노랑 만병천지. 그래요. 제일 오래 가는 건 얘입니다요. 파피오난요. 정말 이렇게 처음 키워보는데요. 신비스럽기도 하지만 오래도 갑니다. 요거는 그레이스 캄파입니다요. 요거는 꽃이 요렇게 지잖아요. 그러면은 씨가 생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따주시면 돼요. 따주면은요, 밑에서 곁가지가 나와가지고 또 꽃이 요렇게 생깁니다요. 똑똑 따주세요. 엔젤 카랑코에 불났죠? <laughs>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